자연을 좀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제 태양광을 발전시키기보다 저는 염전을 좀 더 발전시켜 세상에 좀 알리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지역에 소금인 천일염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왔다는 점에서 좀 전보다 우리 천일염이 좀 안타까웠다는 소리를 생각했고, 염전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그것을 태양광으로 발전하는 그 과정에서 너무 단순하게 돈만 보고 쫓는 이익이 아닌가에 대해서 좀 안타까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바다꽃 지다에 대해서 꽃이 지고 열매가 펴서 다른 사람이나 동물에게 도움을 주는, 바다꽃도 지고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시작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요, 바다꽃 지다와 <laughs> 품다와 피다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요. 언젠가 지는 순간이 있잖아요. 그 순간을 품으면 언젠가 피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요, 아주 조그만 바다꽃 한 송이가 도초를 넘어서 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아주 조그만 존재라도 모두 관심을 주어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.
저는 작은 나비의 날갯짓 하나가 큰 태풍을 불러일으키는 나비 효과처럼 우리가 도초 천일염과 염전에 대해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에 검은 천으로 표현을 한 게 염전을 태양광 발전기로 단지 경제적인 수익을 더 높인다는 이유로 염전을 태양광 발전기로 바꾼다는 걸 표현을 했는데 어떤 면에서는 생태계를 파괴시킨다는 면에서는 부정적인 면일 수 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도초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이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관점을 통합시켜서 한쪽에 기울이지 않고 판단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 오늘 이 역할에서 바람 역할을 맡았는데요. 솔직히 평소에 바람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? 그냥 별로 큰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바다꽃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린 건데 이 바다꽃을 만드는 과정에서 바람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사소한 거 하나라도 바로 지나치지 말고 뒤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거에 큰 의미를 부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바다꽃 지다뿐만 아니라 피다까지 같이 생각을 해봤는데요. 바다꽃 피다와 지다 저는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이 태어나고 살아가는 걸 살아가고 죽음을 하는 것처럼 모든 생물들은 살고 죽고를 반복합니다. 그래서 그 바다꽃 피다와 지다도 모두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 저희 팀 이름이 바다꽃 지다인데 거기서 바다꽃이 소금, 그러니까 염전이고 지다라는 게 이제 염전이 태양광으로 바뀌는 그런 일을 표현을 한 것 같은데, 일단 저희 그 동네 특산품이 소금이다 보니까 그런 소금을 만들 수 있는 곳이 없어진다는 게 저는 되게 아쉽다고 생각했어요.
저는 이 활동을 하면서 염전보다 신재생 에너지, 태양광 에너지가 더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.
아, 저는 바다꽃 지다를 역할을 하게 된 이제 노진성인데요. 제가 원래는 피다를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는데, 원래 시작이 약간 중요해야 끝이 중요하다 생각을 했는데, 이번에 그 활동을 함으로써 그 바다꽃 지다가 이제 마지막을 약간 알려주는 것 때문에 오히려 바다꽃 지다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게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저는 피다와 지다 모두 생각을 해봤는데 음식으로 비유를 하자면 그 식재료가 자라고 그 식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그 음식을 사람들이 먹어줘야, 맛있게 먹어줘야 그 음식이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다꽃도 피고 지는 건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피다 활동을 하면서 염전이 태양광으로 바뀌면서 땅이 안 좋아진다고 하는 걸 알게 되었는데, 그래도 태양광을 좀 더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들었습니다.
저는 바람 역을 맡았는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바다꽃이 피고 지는 것에도 여러 가지 바다, 바람, 태양 등 여러 가지가 조화가 되어 아름답다는 것을 이번 활동.